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단순 도뇨 방법은 단순 도뇨, 단순히 소변을 빼주는 것입니다. 일. 여자는 도뇨 시 앙와위를 취하게 한다. 똑바로 눕는 자세가 앙와위예요. 이. 도뇨관은 허벅지 안쪽에 반창고로 고정한다. 삼. 음순을 벌린 손은 도뇨관이 삽입될 때까지 유지한다. 사. 남자는 요도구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닦으면서 소독한다. 오. 도뇨관을 살짝 잡아당겨 풍선이 방광 안에 있는지 확인한다. 정답은요? 삼 번입니다. 어, 단순 도뇨, 소변줄을 꽂아서 소변을 일시적으로 빼내는 거예요. 음순을 벌린 손은 도뇨관이 삽입될 때까지 유지하고 있어야 삽입을 하겠죠. 일 번 도뇨할 때 배횡와위예요. 무릎을 이렇게 어, 좀 들어줘야겠죠. 도뇨관은 허벅지 안쪽에 반창고로 고정한다. 요거 아니래요. 왜냐하면 고정을 하는 것은 단순 도뇨가 아니라 유치 도뇨죠. 남자든 여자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닦아야 되고요. 특히나 여자는 요도, 질, 항문 순서로 닦습니다. 뭐 남자도 물론 항문이 맨 마지막이지만 항문이 맨 마지막으로 닦아야 되는 이유는요. 항문에서는요, 똥이 나오고 똥에서는 대장균이 있어요. 대장균이 질이나 요도에 들어가면은요, 어떻게 되겠어요? 요로 감염이 생기겠죠? 항상 항문을 맨 마지막으로 닦습니다. 항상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도뇨관을 살짝 잡아당겨 풍선이 방광 안에 있는지 확인한다. 이건 유치 도뇨입니다. 계속 소변줄을 유치하고 있는 거, 소변줄을 계속 꽂고 있는 게 유치 도뇨고요. 단순 도뇨는요, 소변을 일시적으로 빼내는 거예요. 소변의 양을 확인할 때도 단순 도뇨를 하죠. 배뇨, 단순 도뇨와 유치 도뇨가 있습니다. 단순 도뇨는 소변을 일시적으로 빼기 때문에 일시 도뇨라고도 해요. 단순 도뇨의 목적은요, 소변을 빼는 거예요. 잔뇨량의 확인이다. 방광을 비우기 위한 목적이다. 단순 도뇨의 목적은 어, 소변 검사물을 일회성으로 수집하기 위해서, 어, 아시겠죠? 소변을 빼내는 거예요. 뭐 방광을 비우기 위해서도 빼고 일회성으로 소변을 빼는 게 단순 도뇨의 목적이 되겠습니다. 요도구가요, 여자가 짧아요. 오에서 육 센티미터, 남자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여자가 요로 감염이 더 많이 생기죠. 남자 요도구 안에서 바깥쪽으로 닦는다. 포경수술 안 했어. 그러면 이게 주름이 쪼글쪼글 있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포피를 뒤로 젖힌 후 귀두를 닦아준다. 귀두가 요게 맨 앞에 요 튀어나온 거 꼬다리가 귀두입니다. 귀두 음경, 여기가 음낭. 귀음치항 요 순서로 닦습니다. 귀두 음경 치골 항문 순서로 닦아요. 귀음치항 이런 거 국시에 나오잖아요. 포경수술 안 했어도 껍데기 뒤로 이렇게 제껴가면서 닦아라 이거예요. 여자 회음부 소독, 엄지와 검지로 대음순을 벌려서 요도를 노출시킨다. 이 겸자로 소독솜을 쥐고 닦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요도에서 항문으로, 요도 질 항문순으로, 대음순에서 소음순으로, 또 닦을 때마다 새 솜으로 한 번 닦고 버리고 한 번 닦고 버리고 한 방향으로만 닦는다. 이게 중요한 거고요.
어, 요도관 삽입 전 요도구 대음순 소음순 순서로 소독한다. 요도구가 일 번 요거 맨 위에 오줌 나오는데, 그리고 대음순 밖에 쪽 하나하나, 또 소음순 그 안에 쪽 하나하나 이렇게 닦아줍니다. 요즘에 소독제가 국가고시 연달아 두 번이 나왔어요. 과거에는 그렇게 중요한 키워드는 아니었거든요. 계속 나오는 추세니까 봐야 됩니다. 모든 종류의 미생물을 사멸할 수 있는 높은 수준의 소독제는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 이 퍼센트 글루타르 알데히드가 높은 수준의 소독제다 그랬어요. 이거는 피부에 쓰는 게 아니에요. 피부나 인체에 쓰면은 안 된다 그랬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알코올 피부에 쓰잖아요. 우리 엉덩이 주사 맞을 때 또는 아이브이 맞을 때 알코올솜이 바로 칠십오 퍼센트 유수 알코올이에요. 소독제는 뭐예요? 무생물 표면에 있는 병원성 균을 죽이는 물질이다. 피부나 인체에 써서는 안 된다. 여성의 인공 배뇨 시 배횡와위를 한다. 유치도뇨, 소변줄을 계속 꽂고 있는 게 유치도뇨입니다. 유치도뇨는요, 항상 소변주머니, 소변을 빼냈을 때 그 주머니가 방광보다 아래, 낮게 있어야지 소변이 이렇게 몸에 흡수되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도뇨관이 연결되어 있거나 꺾여 있거나 눌려 있으면 소변이 안 빠지니까 배가 아프겠죠? 그래서 이게 관을 잘 확인해라. 소변 주머니는 주기적으로 비워줘라. 아, 이런 것들이 중요합니다. 유치 도뇨관 삽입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 소변 주머니는 몸보다 아래에 있지만 바닥에 닿지는 말게 해라 이거예요. 방광보다 아래 놓는다, 뭐 아랫배보다 아래 놓는다, 몸보다 아래 놓는다. 우리 몸보다 다 위에 있잖아요. 혈액이든 수액이든 위관 영양액이든. 하지만 이것은 중력에 의해서 몸에 흡수되라고 몸보다 위에 놓는 것이고요. 소변이 우리 몸에 흡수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몸보다 아래 놓는다라는 거. 요 배양 검사. 배양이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요, 무균적 채취, 멸균적 채취를 해야 된다. 그냥 세트로 가셔야 돼요. 다 국가고시에 나옵니다. 유치도뇨관 삽입 시 필요한 물품, 멸균 증류수이다. 멸균 증류수를요, 그 풍선에 넣어가지고서는 이게 줄이 빠지면 안 되잖아요. 계속. 그래서 그 안에다가 이렇게 풍선 동그랗게 불어가지고 거기다 멸균 증류수를 넣어서 어, 이게 고무관이 빠지지 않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유치 도뇨관 제거할 때 그 이 풍선 먼저 그 안에 있는 증류수를 제거해야지 이게 빠집니다. 자연 배뇨를 촉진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일. 차가운 변기를 제공한다. 이. 흐르는 물소리를 들려준다. 삼. 손을 차가운 물에 담가준다. 사. 하복부에 얼음 주머니를 대준다. 오. 배뇨관을 삽입하여 배뇨하게 한다. 정답은요? 이 번 흐르는 물소리를 들려준다. 어, 일 번 차가운 변기를 제공하면 근육이 오히려 수축되겠죠? 어, 손을 차가운 물에 담가준다. 얼음주머니를 대준다. 차가운 물은 다 틀립니다. 따뜻한 물이 맞아요. 자연 배뇨를 촉진하는 방법인데 도뇨관을 삽입하지는 않습니다.
자연 배뇨 돕기, 은근히 국가고시에 잘 나와요. 자연적으로 소변을 보는 것을 돕는다 이거죠. 물 흐르는 소리를 들려주거나 방광 부위를 가볍게 눌러준다. 우리 애기들 어, 소변 볼 때 쉬 이런 소리 내주면 더 잘 싸죠. 마찬가지예요. 물 흐르는 소리를 들려주거나 방광 부위를 가볍게 눌러주면서 소변을 빼는 거예요. 따뜻한 변기를 둔부 밑에 받치고 따뜻한 물을 회음부에 조금 부어준다. 여러분 좌욕할 때 소변도 보고 싶고 대변도 보고 싶고 그런 적 있으시죠? 따뜻하면 뭔가 싸고 싶다 이거예요. 정상 배뇨 시와 같은 소변 보는 자세를 취해준다. 상체를 올려주는 게 좋고요. 남자 같은 경우는 서서 소변 보는 게 잘 나옵니다. 불안은 긴장을 유도해서 배뇨를 어렵게 함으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한다. 어, 이런 것들이 보기가 계속 바뀌어도 여러분이 맞추실 수 있어야 돼요. 의사 허락이 있다면 수분 섭취를 격려한다. 대퇴 내면은 문질러주고 정신적 이완을 돕는다. 그래서 국가고시에 어떻게 나왔죠? 대퇴의 안쪽 피부를 문질러준다. 쓰담쓰담 해주면은 소변을 볼 수 있다 이거예요. 하복부에 더운 물주머니를 적용한다. 따뜻한 변기를 제공한다. 손발을 따뜻한 물로 씻거나 담가준다. 어, 남자는 금기가 아니면 서서 배설하도록 한다. 따뜻하게 해줘야 배뇨가 됩니다. 욕창 발생 위험이 높은 환자는 보기 보기 전에 일단 욕창은요, 너무 빼쩍 마르거나 살집이 없으면 더 많이 걸리죠. 그리고 움직일 수 없는 환자가 많이 걸리죠. 일. 걷기 운동 중인 고혈압 환자. 이. 수술 후 조기 이상 중인 환자. 삼. 자극에 반응이 없는 무의식 환자. 사. 병실을 자주 배회하는 치매 환자. 오. 일상생활 활동을 하고 있는 노인 환자. 정답은요? 삼 번 자극에 반응이 없는 무의식 환자. 일단 의식이 없으면 움직일 수도 없겠죠. 체위 변경 어렵죠. 욕창 발생 위험이 높습니다. 일 번 걷기 운동 중인, 이 번 조기 이상 중인, 삼 번 자주 배회하는, 사 번 일상생활 활동을 잘하고 있는, 다 움직이는 환자죠. 그러니까 움직이지 않는 환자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어, 욕창 환자에 대한 간호보조 활동은 이런 문제도 국시에 나와요. 침상이 젖어있지 않도록 자주 확인한다. 고단백 식이를 먹인다. 두 시간마다 체위를 변경한다. 이불은 주름 없이 팽팽하게 편다. 팔을 잡아 끌거나 당기지 않는다. 탈골되거나 상처 날 수 있으니까요. 욕창 드레싱에 사용되는 용액, 과산화수소, 생리식염수, 포비돈입니다. 알코올 아니에요. 포비돈 아시죠? 욕창 간호는 욕창 예방 매트리스로 좀 방지를 할 수가 있다. 장기간 침상에 누워있는 환자의 발 뒤꿈치에서 어, 수포가 관찰되었다. 욕창의 단계는 이런 거 국가고시에 나왔습니다. 수포가 나타났다, 물집이 나타났다. 이 단계예요. 욕창의 단계 일 단계 붉어진다, 홍반이 생긴다, 발적이 있다. 이 단계 수포나 물집이 생긴다. 삼 단계 괴사된다, 썩는다는 거예요. 사 단계 근육과 뼈까지 깊이 썩는다, 깊이 괴사된다 이것입니다. 삼 단계 괴사, 사 단계 깊은 괴사예요. 욕창 드레싱에 사용되는 용액, 과산화수소, 생리식염수, 포비돈, 아이오다인 이런 것들이 사용되고요. 알코올은 사용하지 않는다.
복부 수술 후 의식 없는 환자 머리를 옆으로 돌려 눕히는 이유는 복부 수술이든지 무슨 수술이든지 전신마취하고 의식 없는 환자 머리는 왜 옆으로 돌리는 거죠? 일. 출혈 예방. 이. 탈수 예방. 삼. 요정체 예방. 사. 기도흡인 예방. 오. 복부 팽만 예방. 정답 너무 쉽죠? 어, 우리가 경련할 때도요, 고개를 옆으로 돌린다? 이게 너무 중요하죠. 어, 기도흡인을 예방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입에서 뭔가 이물질이 나오고 거품이 나오고 했을 때 똑바로 누워있는데 의식이 없으면 본인이 컨트롤이 안 되니까 고개를 옆으로 돌려서 이물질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와서 기도를 막지 않게 한다. 이런 의미죠. 경련일 때 두 가지 중요했던 거, 고개를 옆으로 돌린다, 주변의 위험한 물건을 치워서 다치지 않게 한다, 공간을 확보해준다. 왜? 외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 두 개가 다 중요한 것인데 어, 이 중에서 고개를 옆으로 돌린다가 더 중요합니다. 근데 보기 다섯 개 중에서 둘 다 없이 하나만 있다. 예를 들어서 물건을 치워준다? 그럼 그게 답인 거예요. 국가고시는요, 보기 다섯 개 중에서 가장 근접한 게 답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식으로 뭔가 확실하진 않아도 어, 이거 이거 아니니까 얘가 답인 것 같아? 이런 식으로 푸는 게 국가고시지 내가 백 퍼센트 이론을 알고 확실하게 풀 수는 없어요. 문제, 외과적 손 씻기에 관한 설명은 외과적 손 씻기, 내과적 손 씻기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 문제를 보자마자 여러분 머릿속에 뭐가 딱 떠올라야 돼요. 그 장면이 떠오르면서 보기를 보셔야지 한 번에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장면이 떠올라야 돼요? 바로 이 장면이죠. 손을 위로 올리고 씻는다. 팔꿈치가 아래에 있다. 손이 위에 있다. 적어도 이에서 오 분, 이 분, 삼 분, 사 분, 오 분은 씻어라. 손 다 씻고 수도꼭지 만지지 말아라. 이거를 떠올리면서 보기 보셔야 됩니다. 일. 항균 비누를 사용하여 손목까지 씻는다. 이렇게 팔을 올렸는데 손목까지만 씻을까요? 이. 손 씻기 후 손에 남아있는 물기를 털어낸다. 삼. 손 씻기 후 손으로 수도꼭지를 잡고 잠근다. 사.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씻는다. 오. 손 씻기 후 손끝 위치를 허리 아래로 유지한다. 정답은요? 사 번입니다. 외과적 손 씻기는요, 완전히 무균, 멀균 상태로 손을 씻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항균 비누 사용해서 팔꿈치 이 위에 있는 데까지 다 닦아줘야 되고요. 손 깨끗이 씻었어요. 이 물기 그냥 털어내요. 이 발로 조절하는 수도꼭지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또는 멸균 타올로 닦을 수가 있어요. 한 번 사용한 종이수건 버린다. 이런 것들이 국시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손 씻기 후 수도꼭지 잡으면요, 다시 손이 오염되죠. 다시 그걸 잡고 잠근다. 이런 표현은요, 외과적 손 씻기에 어울리지 않아요. 또 손가락 끝에서 팔꿈치 방향으로 씻는다. 손이 이렇게 위에 있어야 외과적인 손 씻기가 되는 거예요. 그냥 아래로 내려서 씻는 건 내과적입니다. 완전히 멸균 상태로 우리가 수술할 때 손 씻는 게 외과적인 거예요.
손 씻기 후 손끝의 위치를 허리 아래로 두면요, 이거 오염된 겁니다. 가슴 이하로 내리지 않는다. 이렇게 기억을 하셔야 돼요. 외과적 무균술에서 멸균 상태를 유지하는 물품은 일. 허리 부위의 수술기구, 이. 한 시간 전 개봉한 주사바늘, 삼. 다른 멸균 물품과 접촉한 멸균 거즈, 사. 알코올로 소독 후 테이블에 놓은 이동 겸자, 오. 멸균포의 가장자리 안쪽 일 센티미터에 놓아둔 생검 바늘. 정답 삼 번. 멸균 물품은요, 멸균 플러스 멸균만 멸균인 거예요. 멸균 물품과 접촉한 멸균 거즈, 요거는 멸균이다 이거고요. 일 번 허리 부위의 수술기구, 가슴과 허리 사이에 있어야지 멸균 상태를 유지한다고 했죠. 한 시간 전 개봉한 주사바늘 바로 개봉해야 돼요. 사. 알코올로 소독 후 테이블에 놓은 이동겸자, 아니 이동겸자 자체는 멸균을 해야 돼요. 알코올로는 소독이죠. 소독은 안 됩니다. 테이블에 놓으면 오염되죠. 오 번 멸균포의 가장자리 안쪽 일 센티미터에 놓아둔 생검바늘, 멸균포의 가장자리는 오염된 것으로 간주한다. 어, 이런 이론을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문제 풀기도 지금 벅차죠? 이론까지 찾아보려면요, 백 문제 푸는데 이틀 걸려요. 그래서 귀간조에서 그 작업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쵸? 외과적 무균술의 원칙 볼게요. 멸균 물품이 멸균되지 않은 물품과 접촉하면 오염이죠. 멸균 플러스 멸균만 멸균이에요. 멸균 물품이 시야에서 벗어난 것은 오염으로 간주한다. 멸균 영역의 가장자리는 균이 있다고 간주한다. 소독포를 폈을 때 가장자리에 늘어진 부분도 오염됐다. 가운의 앞면 중 허리의 아래 또는 뒷면, 소독포의 외면은 오염이라고 봅니다. 가슴과 허리 그 중간, 요것만 오염이 안 되고 멸균이라고 보는 거예요. 피부는 멸균이 될 수 없고 균이 있다고 간주한다. 멸균 거즈에 습기가 들어갔으면 오염이다. 젖으면 오염입니다. 습기는 어, 오염시키니까 습기 있는 거는 안 된다. 무조건 오염됐다 이거예요. 내과적 손 씻기에 대한 설명은, 내과적 손 씻기는요, 일반적으로 수도가에서 손 씻는 게 바로 내과적인 손 씻기입니다. 소독의 개념이지 멸균의 개념이 아니에요. 딱 요 그림을 생각하면서 문제를 푸셔야 돼요. 아시겠죠? 팔꿈치가 위에 있다, 손이 아래에 있다, 이런 표현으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일. 손가락을 위로 하고 씻는다? 아니죠. 아래로 하고 있죠. 이렇게 어, 하나씩 제끼면서 보기 읽으셔야 됩니다. 이. 손목에 있는 시계는 착용한 채로 씻는다? 아, 이거 빼야겠죠. 너무 더럽죠. 삼. 손을 씻은 후 수도꼭지를 잠근다. 사. 손가락 끝을 다른 손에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오. 손을 씻은 후 젖은 타올을 재사용한다. 정답은요? 사 번. 손가락 끝을 다른 손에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이 손톱이 제일 더럽다고 했죠. 손바닥에 문질러 씻는다. 요거는 무리가 없다. 손가락을 위로 하고 씻는다가 아니라 아래로 하고 씻는다. 손목에 있는 시계 빼야겠죠. 손을 씻은 후 수도꼭지 잠그는 거는 좀 다시 오염되니까 웬만하면 하지 말아라 했고요. 손을 씻은 후 젖은 타올, 젖었으면 오염이죠. 어, 마른 타올, 뭐 멸균 타올이면 더 좋겠지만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